미공쌤과 함께하는 오늘의 명언.
오늘의 주제는 아직 끝이 아니다 입니다. 숨 한번 고르고 다시 달릴 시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치른 고삼들에게 십이월은 해방의 달이 아니다. 수능 끝났으니 놀아야지. 그렇게 한 달을 흘려보낸 아이들이 이월에 가장 후회한다. 반면 수능 직후 바로 논술 대비반에 들어가 매일 모의문제 세 세트를 풀던 민지는 결국 정시 논술로 서울 중위권 대학에 합격했다. 결정적인 차이는 실력이 아니라 십이월에 태도를 어떻게 유지했는가였다. 예비 고일, 진짜 고등학교는 지금 시작된다. 입시가 끝났다고 중삼 겨울을 흘려보내면 고등학교 첫 시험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다. 실제 사례로 중삼 겨울방학 때 인문계 반배치고사 대비를 꾸준히 한 학생은 입학 후 첫 중간고사에서 전교 상위권을 잡았다. 반대로 고등학교 가면 하지 뭐 라며 미뤘던 친구들은 첫 시험에서 충격을 받고 일 년 내내 자신감을 잃었다. 준비는 지금 당장 시작하는 사람의 것이다. 임용 일 차는 잊어라. 진짜 승부는 이 차에 있다. 예비 선생님들에게 십이월은 선택이 아니라 전쟁이다. 일 차 점수는 이제 그저 번호표일 뿐. 수업 실연, 면접에서 역전되는 사례는 너무 많다. 이천이십사 년 실제 최종 합격자 A씨는 일 차 점수가 커트라인에서 겨우 일 점 이였지만 이 차에서 압도적인 준비로 상위권 점수를 받고 최종 합격했다. 반대로 일 차 고득점자였지만 이 차를 가볍게 준비하다 불합격한 사례도 흔하다. 합격의 진짜 변수는 십이월의 집중력이다. 끝이라고 방심한 순간 합격은 멀어진다. 모든 과정의 마지막에는 조금 더가 필요하다. 합격하는 사람과 고배를 마시는 사람의 차이는 실력보다도 십이월이라는 시간 활용의 정직함에 달려있다. 지금 놀면 일 년이 무너지고 지금 달리면 일 년이 바뀐다. 누구도 대신 달려주지 않는다. 숨은 노력들은 배신하지 않는다. 십이월은 정말 마지막 고삐를 조여야 하는 달이다. 달리지 않으면 도착할 수 없고 도착하지 않으면 합격도 없다. 마지막 희망 메시지 한 줄. 십이월의 마지막 한 걸음이 당신의 일 년을 바꾼다. 지금까지 오늘의 명언 삼육오였습니다.